우리도 mouse처럼 많이 많이 붙여볼까? 그래. 엄마는 엘프, 찬이는 뭐 붙여?
눈사람.
아, 눈사람? Snowman. 엄마 mitten.
나 피크.
Rocket.
나 말라.
엄마는 로봇.
피카리.
<laughs> 어, Snowflake.
난 마리.
이거 angel.
난 이제 비지.
찬아, 이거는 soldier, toy soldier. 와, 너무 멋있는데? Elf. 가득가득 붙여보자. Mitten.
로봇.
로봇. 좋아. 찬이는 snowman. 올라프. 이건 로봇.
음.
와, 찬아. 이거 봐. 멋있다. 어때?
나 눈사람이 떨어졌어.
마음에 들어? 붙이면 되지. 붙여볼까? 콩.
또 많이 붙이다.
그래.
우리 다 풀.